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흑과 백은 수상전을 하고 있는데요. 백은 4수인데 흑은 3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흑이 한 수 부족한데요. 하지만 흑의 장점은 이 귀를 차지하고 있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요 젖혀져 있는 흑 한 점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그냥 흑이 이렇게 바깥쪽에 수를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자, 계속해서 백이 만약 단수를 치면은 이렇게 둬서요. 이거는 흑이 한 수 빠릅니다. 예, 흑이 한 수 빠른데, 자, 여기에서 뭐 백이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죠. 안쪽에서 먼저. 만약 흑이 젖히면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단수 쳐서 흑돌이 잡힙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또 단수 쳐서 패가 나게 되죠. 그래서 흑이 귀에서 먼저 손을 쓰겠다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입고자로 두는 게 보통 일반적인 맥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지금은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렇게 갖다 붙이고요. 흑이 뒤에서 막으면은 단수를 칩니다. 계속해서 젖히더라도 따내서 패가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자칫 잘못하다가는 패를 만들기 아주 쉬운 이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흑에게 아주 멋진 묘수, 희생플라이가 있어가지고요. 이 백돌들을 한 수 차이로 잡을 수 있는데요. 흑의 첫 번째 수는 어딜까요? 흑의 첫 번째 수. 야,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흑은 이렇게 빈삼각으로 두는 수가 좋은 수예요. 사실 이 수는 생각하기 힘든 이유가 뭐냐면 일단 빈삼각, 모양이 굉장히 안 좋은 이런 상황이고요. 얼핏 봐서는 흑의 수가 전혀 늘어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가장 바둑을 못 두는 수는 바로 이걸 잇는 거죠. 이 한 점까지 살리겠다고. 예, 이렇게 하면은 백이 틀어막아서 흑이 잡히게 되는데, 심지어 이거 백이 손을 빼도 흑돌이 잡혀 있습니다. 자충수도 이런 자충수가 없어요. 예, 오히려 둬서 한 수 줄이는. 자, 여기에서는 이쪽을 신경 쓰지 말고 이제 바깥쪽에서 이렇게 백돌의 수를 줄여야 됩니다. 자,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두 수 같아 보이지만 이렇게 젖힐 때, 자, 여기랑 여기랑 여기 둘 다 백이 뭐가 되죠? 자충이 됩니다. 이렇게 두면 따내고요. 여기를 둬도 따냅니다. 그래서 결국 백이 이 흑 한 점을 따내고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그때 흑이 단수 쳐서 백돌을 잡는 거죠. 그래서 이걸 웅크리고 바깥쪽에서 이렇게 줄이는 수가, 백돌의 수를 줄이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야, 이거 제발 좀 백돌들을 잡아달라 이런 건데요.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제 흑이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단수 쳐가지고요. 요 백돌 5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 문제 정말 멋진 이런 문제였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